여러분도 위와 같은 상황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텐데요. 이제는 종이보다 얇은 이것 한 장이면 해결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팔십이 년 폴리에틸렌 가공 생산 기업을 시작으로 발포 성형업계 기술을 주도해온 이들. 신기술 개발을 통한 사업 다각화를 목적으로 마이크로 루버 기술을 개발하며 특수 필름 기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저희 회사는 특수필름 전문기업으로서 주로 광학필름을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서림 방지 필름은 일상생활의 불편을 없애주는 획기적인 제품으로서 산업 전반에 적용되고 있으며 현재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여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체 연구원들과 함께 신소재 관련 다양한 연구를 수행 중이다. 그중 가장 빛을 발하는 기술이 바로 국내외 특허를 획득한 마이크로 루버.
이곳에서는 컴퓨터 모니터 화면이 옆에서 보면 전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된 건가요?
네, 바로 이 필름을 부착했기 때문인데요. 마이크로 louver 기술을 이용한 특허 제품입니다. 미세 블라인드 방식으로 시야각을 조절해서 정면에서는 화면이 보이지만 좌우 측면에서는 검은 화면만 보여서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스마트폰에 적용 가능한 개인정보 보호 필름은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제품. 에스지 코팅으로 눈부심 현상도 방지해 사용자의 시력을 보호하며 자기 흡착 방식으로 탈부착 또한 쉽다.
욕실은 물론 차량 앞유리에 서린 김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울 때가 참 많은데요. 김서림 방지용 스프레이를 사용해 보기도 하지만 솔직히 참 실망스러울 때가 많거든요.
저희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생각하여 일 회 부착으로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김서림 방지 필름을 개발했습니다. 저희 회사의 독창적인 유무기 하이브리드 코팅 기술은 유기 성분으로 형성되어 있는 필름 소재에 유기와 무기 성분이 혼합된 성분을 안정적으로 정착시키므로 김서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건물, 차량, 욕실, 유리 등 김서림 있는 곳엔 어디든 적용 가능한 이들의 김서림 방지 필름. 청소 비용 절감은 물론 기재의 수분 침투를 막아 내구성 향상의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
김서림 방지용 필름, 김서림 방지 말고도 다른 효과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필름에 물기가 닿으면 바로 퍼지기 때문에 표면에 물방울 맺힘 현상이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때 수분은 소재 표면에서 접촉각 오 도 미만으로 퍼지게 되면서 깨끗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한 살균력을 가지고 있어 살모넬라균, 포도상균 등 인체에 유해한 세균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제거합니다.
케이에스 성능 규격 테스트, 미국 에프디에이의 항균력 테스트를 통과한 김서림 방지 필름. 독일, 일본 제품과 자체 시험 결과 즉각적인 김서림이나 물 얼룩이 발생하는 타 제품과는 달리 시간 경과에도 김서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했다.
기술로 중무장한 다양한 필름들이 아직 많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기능성 필름들은 생활 스크래치는 물론 외부로부터의 충격을 흡수해 액정의 파손을 방지하는 anti-shock 필름, 시각에 악영향을 주는 일정 파장 광선을 차단하는 blue light cut 필름, 표면 경도가 육 에이치 이상 되는 ultra hardness 필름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제품의 성공적인 개발과 함께 엔이티 신기술 인증, 아이에스오 인증, 이노비즈 인증을 획득하며 행정안전부의 대통령 표창, 은탑산업훈장, 지식경제부, 한국무역협회 표창을 수여받았다.
저희는 우수한 인재들과 함께 글로벌 네트워크를 갖추고 변화와 도전, 품질 혁신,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여 새로운 가치 창출에 힘쓸 것입니다. 앞으로 전문화된 환경에 맞춰 스스로 개선하고 미래 성장을 주도할 새로운 창조 경영을 통하여 세계가 기대하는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기 위해 도전해 나갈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우리의 아이티 기술, 그에 수반되는 다양한 제품들이 첨단 기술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들의 기술력이 만들어낼 다양한 제품들 벌써 기대가 됩니다.